안녕하세요. 저희는 팀 4위입니다. 팀은 미디어 아티스트와 음악가 2명 그리고 영화감독 2명으로 이루어진 미디어 아트 그룹이고요. 이번 계기로 같이 작업을 하게 되면서 모인 그룹입니다.
사위의 이재환이라고 하고요. 영화 미디어 아트적인 작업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평소에 이제 사운드 작업하는 공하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영진이라고 하고요. 기본적으로 영화 작업을 하고 뭐 미디어 아트나 사진 뭐 이래저래 재주 좀 부리고 있습니다. <laughs>
네, 저는 박재호라고 하고요. 미디어적인 요소들을 가지고 저도 뭐 이것저것 다양한 작업 전개하고 있습니다.
저희 팀 4위가 이번 전시에 참여하게 된 계기는요, 탈북민에 대한 주제를 평소에 한국에 살면서 다루기가 오히려 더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오히려 한국인이기 때문에 탈북민 혹은 북한에 대한 인권 뭐 이런 문제들을 다루는 것들이 생각보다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이번 계기로 좋은 지원과 좋은 기회를 삼아서 영상 작품으로 표현할 수 있는 좋은 기회다 싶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작품 제목은 어둠은 중력을 지닌다. 굉장히 영감을 받았던 최초의 어떤 아이디어는 물리학적인 양자역학에서 어떤 복잡한 수식이나 사실들이 아니라 인문학적인 가르침 같은 것들에 대해서 저희 팀원들이 전체가 공감을 했고, 그렇게 이제 제목도 그렇고 내용도 그렇고 기획이나 연출을 하게 됐습니다.
북한 탈북민들의 세 분을 20대 여성분, 그리고 30대 남성분, 그리고 50대 여성분 이 세 분으로 축으로 해서 각각의 증언들을 이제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분들이 북한에 아직 가족들이 계신 분들이 계시고 또는 아직 얼굴이 알려지기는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 이분들의 초상권을 이제 위해서 뒷모습을 촬영을 하면서 뒷모습의 그 아우라를 같이 담아냈던 장면이기도 하고요. 이 세 분의 목소리와 탈북에 대한 사유와 이런 건 다 다르지만 탈북을 하겠다는 하나의 똑같은 의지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의 증언들 이미지와 그리고 관계적인 각각의 객체들이 서로 상호작용을 할 수 있도록 편집을 접근하고, 그렇게 탈북민들에 대할 때도 저희가 최대한 이분들의 관계성과 단지 그냥 탈북만 한다는 그 얘기뿐만 아니라 그 속에 있는 얘기들을 어떻게 편집할까라는 형식으로 촬영을 담아냈던 것 같습니다.
제일 좋았던 점이자 조금 제일 어려웠던 점은 각각 가지고 있는 재료들이라든지 그리고 작품을 만들 때 다루는 뭐 물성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다 다르다 보니까 좀 유기적으로 이걸 어떻게 용해해서 좋은 결과물을 만들까에 대해서 고민을 했고, 저희들 다 각자의 작업을 연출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연출적인 합의를 도출하는 것이 어렵기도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되게 재밌었고 모두가 그냥 납득이 갈 만한 방향을 향해서 결과물을 잘 이끌고 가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모는 어떤 공백을 뜻하는 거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는데요. 암흑물질도 결국에는 존재하지만 관측할 수 없는 것이거든요. 근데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증명은 할 수 있는, 전체적으로 그 네모라는 어떤 그런 프레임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뭔가를 관측하는 것, 관측이라는 단어도 굉장히 모호한 것이지만 그런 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줄곧 들었습니다.